저 이거 꼭 하고 싶었습니다.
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오피스룩. 변호사 드라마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죠.
전 별로. 몸매가 좋지 않으면 어울리기 힘들어요. 개인적으로 우리 엄마가 입었으면 하는 스타일.
스마트한 느낌 이런 거 어떤가요?
요런 느낌 좋죠. 죽죠, 남자분들.
일반 회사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입는 코디라 생각하는데
청바지가 또 잘 어울리는 여자분들이.
저희 남자들의 이상형이죠. 야, 여성스럽고 이게 어떻게 보면 요즘 인기 많은 비서룩이라고 할 수 있죠.
이게 섹시죠? 이게 시크고 거예요. 사랑스럽고 멋지고.
저도 자신 있습니다.
잠시만요. 이제 박미영 씨 얘기하고 있어가지고.
그 오피스룩 저 진짜 찰떡입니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손을 모으고 있어요.
준비가 됐다 이거지.
뭔 준비를 원하시는 거죠?
오피스룩에서 실수하는 점들이 있어요. 블랙 스커트에 화이트 너무 단조롭고 차라리 베이지, 뭐 아이보리에 화사한 느낌, 러블리한 느낌을 낼 수 있지 않나. 요거는 좀 성공한 커리어 우먼. 일단 화이트 컬러 무조건 들어가 줘야 돼요. 액세서리 과감하게 하나 들어가.
코트랑 바지 컬러는 맞췄잖아. 섹시하고.
우아해. 그리고 들어와서 코트 벗으면은 우리 비밀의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이 코디 어떤가요?
머리까지 질끈 묶으셨네요. 셔츠 단추 3개 풀으셨어요. 이거 진짜로 싫다고 하는 남자분들 있으면 가식입니다.
어떤 느낌?